건조한 겨울 가습기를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평소 기관지가 안 좋거나 비염 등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습기의 필요성을 몸으로 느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겨울 건조한 실내 환경으로부터 해방시켜줄 평점 좋고 후기 좋고 성능 좋은 프리미엄 가습기 3개와 가성비 좋은 가습기 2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속 제품의 상세 정보와 구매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추천에 앞서 작동 원리에 따른 구분법과 구매 가이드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습기는 크게 초음파식, 가열식, 자연기화식, 그리고 초음파와 가열이 결합된 복합식 4가지 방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방식에 따라 가습을 하는 원리가 다르며 이에 따라 장단점, 특히 세척관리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후회 없는 가습기 선택을 위해서는 가습 방식, 가습량, 세척 편의가 중요하고 각각의 방식에 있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실히 알고 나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습기 살균제 사망사건으로 알려진 가습기 작동 방식이 바로 초음파식 가습 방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대체 초음파식 가습 방식은 어떤 원리로 작동되고 이런 비극적인 사고는 왜 일어났을까요? 초음파식 가습기는 초음파로 물을 진동시켜 잘게 쪼갠 물방울을 뿜는 원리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안개와 같이 아주 작은 물방울이 급속히 증발하며 수분을 방출, 공기의 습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초음파 진동식 가습기의 가습 원리입니다. 그런데 세균보다 큰 액체 상태의 물방울로 방출되기 때문에 물속에 포함된 각종 불순물도 함께 공기 중으로 방출되므로 가습기 내부가 세균으로 오염된 경우에는 그야말로 세균 분무기가 되어버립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는 세척과 관리가 중요한 구동 방식의 가습기에 인체에 유해한 성분을 포함한 살균제를 사용하여 많은 피해자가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초음파식 가습기를 사용하면 위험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 살균 세척하고 물 위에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는 등 권장되는 사용 수칙을 지키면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열식 가습 방식은 전기로 물을 끓여서 수증기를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물을 끓이기 때문에 겨울철 실내 온도 유지에 효과적이고 따뜻한 가습이 되며 끓이는 과정에서 살균도 되다 보니 초음파식에 비해 더 좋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다른 방식에 비해 에너지가 꽤나 많이 들어 전기료가 많이 들고 부글부글 끓는 소리 때문에 시끄러울 수 있으며 증기 입구에 가까이 가면 화상 위험이 있으므로 어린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사용하는 데 주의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연기화식 방식은 젖어있는 가스 필터에 바람을 불어 자연 증발하는 수증기를 공급하는 형식입니다. 예를 들면 방 안에 젖은 수건을 널어놓고 선풍기를 작동시키는 것과 비슷합니다. 증발식이므로 물속의 불순물 세균이 공기 중으로 나가지 않으며 관리만 잘하면 석회가루도 생기지 않습니다. 자연적으로 습도를 올리는 방법이라 가습기 가까이에선 느리게 가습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넓은 공간을 고르게 가습하는 광역가습이 가능하며 상대 습도가 올라갈수록 자연 증발량은 줄어들기 때문에 오래 켜두어도 과가습되어 눅눅해지는 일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음파와 가열이 결합된 복합식 방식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물을 가열하여 따뜻해진 물을 초음파 진동으로 분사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초음파식과 작동 원리는 동일하지만 가열장치가 있어 배출 전 60에서 70도 수준으로 물을 데워 위생을 강화하고 따뜻한 가습이 가능합니다. 유아나 반려동물이 있어 가열식은 사용하기 어렵지만 위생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초음파식과 마찬가지로 매일 세척이 권장되는 방식이라 세척 편의가 중요합니다. 초음파식처럼 가습 속도도 빠르고 가열장치가 있어 배출 전에 60에서 70도 수준으로 물을 데우는 과정에서 살균이 되는 것이 일반 초음파식 가습기 대비 장점일 수 있지만 초음파식과 동일하게 세척 관리가 필요하며 가격대가 다소 높은 것이 단점입니다. 구매 꿀팁! 첫째, 가습량 확인하기. 가습기를 선택 시 필요 가습량을 확인하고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습량은 1시간 내에 공급되는 수분의 양을 나타내는데, 예를 들면 똑같이 8시간 사용 가능한 가습기가 있으시 시간당 380ml와 시간당 600ml의 분출량이 있다면 이 둘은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간만을 강조하는 제품보다는 꼭 가습량을 확인하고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세척 편의. 가습기 특성상 매일 또는 자주 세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척이 얼마나 간편한지는 절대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물이 오래 고여 있을수록 그 부분에는 세균이 쉽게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나오는 제품들은 간편화된 기화부를 사용하거나 탈부착할 수 있게 기화부를 제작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가습기 구매에 앞서 넓은 개방형의 구조인지, 세척 주기는 어느 정도인지, 기화부 구조 등을 미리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내부가 플라스틱 종류의 제품은 내구성이 떨어지고 장기간 사용 시 환경호르몬 노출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필히 열탕 소독이 가능한 스테인리스 재질의 분리형 제품으로 특히 신생아가 있는 가정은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셋째, 안전장치. 가습기를 사용하는 집에는 주로 아이가 있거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많습니다. 가습기 안전사고의 원인 중 압도적인 비율이 화상과 화재이므로 가습기 작동 시 본체가 너무 뜨거워지진 않는지, 뚜껑에 이중장치가 되어 있는지, 물이 없는데 작동을 계속하면 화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동 전원이 차단되거나 작동이 멈추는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평점 좋고 후기 좋고 성능 좋은 명불허전 가습기 3개와 가성비 좋은 가습기 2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벤타 에어워셔입니다. 1981년 세계 최초로 워터 필터 방식의 공기청정 가습기인 벤타 에어워셔를 만든 독일의 벤타사 가습기로 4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유럽의 공기청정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는 명실상부 최고의 공기청정 가습기입니다. 벤타 에어워셔는 비가 온 뒤 하늘이 맑아지는 자연의 원리를 이용해 공기청정과 가습 효과를 만들어내는 two-in-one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일반 공기청정기의 소모성 부품들로 인한 유지 비용이 발생하는 것과 달리 벤타는 낮은 소비 전력과 물을 필터로 사용하기 때문에 저렴한 유지 비용으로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입자가 공기 분자 크기에 가깝도록 작게 배출되기 때문에 순수한 습도 말고는 어떠한 것도 배출되지 않는 안전하고 깨끗한 제품입니다. 원터치 클리닝 시스템으로 제품의 구성이 심플하여 특별한 도구 없이 쉽게 분해하고 조립할 수 있어서 물과 세제로 가볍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을 살펴보면 바이오디스크는 물의 점성을 이용하여 에어워셔로 들어오는 미세먼지와 가스, 오염물질 등을 하부 물통에 침전시키고 습기를 머금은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 미세먼지들을 바닥으로 가라앉게 만들어 공기를 정화시킵니다. 물없음 알림으로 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없고 자동 멈춤 기능으로 제품의 과부하로 인한 화재나 고장의 염려도 없습니다. 취침 시 최저소음으로 일단 취침 모드에서 최저소음 25dB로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벤타 에어워셔는 보시는 바와 같이 총 3가지 사이즈로 실내 공간의 크기나 장소에 따라 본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고열로 가열하여 기화된 수증기만 내보내는 방식으로 세균은 살균이 되고 불순물 또한 공기로 방출되지 않는 가열식 가습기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필터 없이 사용하는 가습기로 세척이 편리하고 가열식의 장점인 세균과 불순물 등에서 자유로운 장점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을 살펴보면 누수 방지 기능이 있어 본체를 기울이거나 넘어지면 자동으로 꺼짐 기능이 작동하여 가습이 정지되고 알림음 소리가 납니다. 안전잠금장치 기능은 어린이로 인한 오작동을 방지할 수 있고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로 간편한 습도 확인이 가능하며 분무량 조절은 3단계로 나뉘어져 있고 원하는 습도를 설정하면 센서가 주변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설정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듀얼 타이머 기능은 외출 시나 수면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저소음 가열 모드 설정으로 취침 시 가열 중 작동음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한국 버전으로 공식 수입되어 변압기와 변압 플러그 없이 국내용 220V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이유가 있는 만큼 효과, 성능, 기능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스텐팟 6리터 스텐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23년 우수 브랜드 대상 네이버 쇼핑 계절가전 판매량 1위 제품으로 좋은 후기, 높은 평점의 최근 가장 핫한 가습기입니다. 가열식 가습기로 6리터 대용량의 내솥은 손쉽게 분리 세척할 수 있고 냉연강판 코팅으로 내구성 또한 뛰어나고 안전한 의료용 스텐 316 소재를 사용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 부족 시 자동 전원이 차단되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타이머 기능으로 최대 10시간까지 원하는 시간에 종료가 가능합니다. 비슷한 스펙의 가습기 대비 600ml의 풍부한 가습량은 주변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24년식 업그레이드 제품에는 자동 세척 모드가 탑재되어 버튼만 누르면 편리하게 세척도 가능합니다. 세균 걱정 없는 가습기를 찾거나 소음에 민감하신 분, 매일 세척해야 하는 초음파 가습기의 번거로움 여러 번 물 채우는 게 귀찮으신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가성비 좋은 추천 가습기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무아보 통세척 대용량 가열식 복합식 가습기입니다. 10만원이 안되는 가격에 5리터의 대용량 수통에서 나오는 풍부한 가습력, 디자인이나 성능 편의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초음파 가습기의 분사력의 장점을 가져와 적용된 복합 가습기로 100도로 살균 가열 후 증기가 방출되기 때문에 세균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타 가습기 대비 초입자 크기의 증기로 더 빠르고 풍부하게 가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습도 설정도 가능하여 설정된 습도에 가까워지면 가습량이 줄어들고 목표한 습도에 도달하면 가습을 멈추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가습기 사용은 세균 증식과의 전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 제품의 필터는 일반 필터가 아닌 세라믹 필터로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주고 장기간 고여있는 물속 세균의 번식을 막고 수돗물의 석회질 성분을 중화시켜 가습기 부식과 고장의 원인을 해결해줍니다. 무엇보다 손쉽고 간편하게 분리 후 통으로 세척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쉽고 빠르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25dB 정도의 저소음은 소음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고 부담 없는 전기세로 유지비 또한 걱정이 없습니다. 가열식의 화상이나 화재 등 안전 문제에 대한 걱정, 낮은 가습량 대비 비싼 가격에 비싼 전기세의 단점은 보완하고 초음파의 분사력과 효율을 살린 무아보 가습기. 가성비 제품을 찾고 있으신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에어메이드 바이오숨 가습기입니다. 빠른 가습, 살균력, 안전분사 온도, 고급 스텐 소재 등으로 제품력을 인정받아 좋은 후기와 높은 평점은 물론 누적 판매량 40만 대를 넘은 가습기의 신흥 강자입니다. 기존 가습기 대비 5가지 업그레이드를 하여 더 완성도 높고 더 안전하고 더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24년형 가습기에는 기존 40도씨에서 55도씨의 온도로 분사 온도가 높아졌고 가습량도 420mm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세척이 불편하다는 단점을 보완하여 더 심플해진 본체와 물탱크로 통세척이 가능합니다. 80도씨로 살균 가열하여 세균에 대한 걱정이 없고 9리터의 초대용량 물탱크는 한 번 급수를 하면 3박 4일까지 꺼지지 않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UV 살균 기능이 탑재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습기의 수증기는 우리 기관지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기 중에 세균이나 바이러스 제거는 필수입니다. UV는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100% 제거할 정도로 필수적인 기능이기 때문에 가습기를 선택할 때에는 UV 살균 기능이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수동과 자동 두 가지 습도 조절 모드가 있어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습도를 조절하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에어컨처럼 가습관이 자동으로 건조되어 전원을 끄면 약 10분간 건조하여 세균과 곰팡이의 번식을 방지합니다. 원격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 앱 리모컨으로 집 밖에서도 터치 한 번으로 집안의 건조함과 쾌적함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30데시벨의 저소음은 소음에 대한 걱정을 줄여주고 안심 차일드락 기능은 아이와 반려동물의 안전을 보장해줍니다. 요즘같이 찬바람 부는 겨울, 가습은 물론 실내 온도도 훈훈하게 잡아주어 난방비 절약까지 도움을 주는 일석삼조 바이오숨 가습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프리미엄 가습기 3개와 가성비 좋은 가습기 2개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 선택하기 어려워지는 가습기. 구매 가이드와 추천 제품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